네, 만약에 여기에 있는 하얀 파이프를 꽂지 않는다고 하시면 빼볼까요? 이렇게 뺀다 하시면은 같이 이렇게 물이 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절대 파이프에 있는 하얀 관은 빼지 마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또한 이 까만, 까만 호스는 여기에 있는 이 하얀 구멍에다가 이 홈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 있는 이 물이 통하는 곳에 얘를 꽂으시면 안 되고요. 옆으로 해서 넣어 주시면은 이렇게 안전하게 꽂힌 것을 보실 수 있겠죠? 또한 이 하얀 파이프는 여기에 꽂아 주셔야 됩니다. 안 꽂으시면 이 아래로 물이 새요. 물이 셉니다. 그래서 반드시 꽂아 주셔야 돼요. 네, 아주 잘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